결승전 첫 번째 경기죠.
너무 의존하는
결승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이렐리아 장인님, 자, 어, 다이아, 이, 어, 블라디 몇천판 장인과 이제 크포 챌린저 블라디 장인을
싸울 수 없는 거냐? 균형은
까지
꺾고 올라온 이렐리아 장인이 결승에 올라왔고요. 이제 더샤이님 같은 경우는 이제 도플갱어 동원이라고 케넨 천삼백 판인가 천사백 판 장인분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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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말했네요.
내 검은 끝내주지.
문도죠.
무기에 너무 의존하는
문도 천사백 판 장인, 그 마스터 티어인 문도 천사백 판 장인과 그리고 아지르 그리고 야스오 장인 시커님을 상대로 이기고 올라온, 네, 더샤이님입니다.
싸울 수 없는 거냐?
자, 그럼 바로 결승전을 보도록 하죠. 자, 아, 맞다. 배너도 이제 내려드려야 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릴 게 할 게 많네요. 적용 눌러주고요. 됐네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리븐과 이렐리아 과연 어떤 식으로 라인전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한국 랭킹 십 등이거든요. 더샤이가 구 등이었는데 어, 뱅 선수가 지금 솔랭을 지금 돌리고 있어서 점수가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십 등으로 떨어졌는데 그 이런 경기 쉽게 볼 수 없거든요. 정말 많이 많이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죠. 오, 시작부터 지금 스턴 걸고 서로 싸우죠. 네. 아, 이렐장이님이 근데 진짜 잘하시네요. 자, 초반부터 상당히 치열하게 질싸움을 하죠. 한 명은 스턴을 걸고요. 그리고 한 명은 W stun 걸면서 데미지를 주고 있죠. 아, 그러니까 어, 리븐은 스턴을 걸고 한 대 평타 때리고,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체력이 어, 리븐이 많을 때 스턴을 걸고 평타를 때려주고 있죠. 지금 지금 이 레벨 타임이니까 이렐리아가 살짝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이거 엄청 공격적. 어, 이거 이거 이거. 야, 이렐리아랑 리븐 서로 그냥 대... 어, 싸우죠, 싸우죠! 야, 이렐리아! 야, 처음으로! 와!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야, 더 샤이 리븐을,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거는 슬로우를 다시 해봐도 이거 진짜 명장면 중에 명장면이네요. 아니, 더샤이를 초반에, 초반에 진짜 더샤이의 리븐은 정말 공격적이거든요. 와드, 야, 그리고 거기다 와드 설계! 미리 와드 깔았어, 이거. 미리 와드를 깔아가지고 와드를 설계를 해놨죠. 와, 아까 봐준 거 맞네요. 네. 자, 여기서 슬로우를 다시 한번 보죠. 현재 이렐리아 장인, 장인분이 현재 여기서 바로 싸움 걸죠. 점화 걸고 Q를 간 다음에 점멸을 써가지고 이 스킬 쓰고 평타를 때렸어요. 지금 리븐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쿨 타임이 W와 Q가 안 돌았기 때문에 싸움을 못 걸었던 거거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야, 정말 린브님 이거는 와, 이렐리아 원탑의 클래스 이런 거다라는 걸 진짜 보여주고 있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